안녕하세요. 화산비차 비빠빠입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18일입니다. 날씨는 굉장히 쾌청하고 기온은 영상 18도 찍는다 그러는데 뭐 한 15도, 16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꿀벌들이 다리에다가 화분을 잔뜩 묻혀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면 이렇게 이제 화분을 다리에 묻혀서 들어온 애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실게요. 이게는 자, 이렇게 어린애들이 뭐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근데 화분을 잔뜩 묻혀서 문 앞에서 놀고 있습니다. 놀고 있고 들어가는 애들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예, 그리고 이쪽에도 화분을 다 이렇게 채집해서 다리에 묻혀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지금 들어가고 있네요. 지금 여기 들어가 있고, 그럼 육아가 다 진행된다고 보거든요. 그죠? 이제 산란을 하면서 여기도 지금, 예, 지금 다리에 묻혀 들어갑니다. 화분. 자, 니네들은 화분 어떻게 하고 있냐? 검사하러 왔는데 왜 화분이 안 보이지? 조금 이따 보여줘. 이 지금 그 마비벌통이 세 통은 지금 다 강군들입니다. 얘가 중앙에 있는 애가 제일 최강군이고, 근데 오늘 좀 조용하네요. 다들. 야, 가통 니네들은 왜 화분이 들어오고 있네. 예. 화분이 들어오고 있네요. 그래 들어오고 있어. 알았어. 자, 소문 앞에 초보, 저도 초보지만은 초보들은 소문 앞에 어떤 일이 벌이 많이 뭉쳐 있나, 벌이 적나, 아니면 이제 벌 앞에 어떤 애들이 죽어 있나, 이렇게 이제 자꾸 보시다 보면, 아, 벌을 어떻게 키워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론에 또 도달하게 되겠죠. 근데 벌은 항상 자연은 뭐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어떤 고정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세히 관찰하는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번에 농업에서도 시관찰 이런 것에 대해서, 시관찰이라는 것은 실제로는 우리가 어떤 형상을 보는 것이거든요. 변화되는 거 항상. 그러니까 항상 모든 것은 고정되어 있지 않다. 자연 이게 사계절도 마찬가지고 사람도 마찬가지고 항상 어릴 때도 있지만 항상 그 사람이 어린애는 아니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어른이 되었다가 노쇠해서 죽음에 이르죠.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근데 오늘은 뭐 그런 것을 이야기하려는 게 아니고, 급수통, 소문 급수통을 이렇게 이제 여기 꼽다 보면 항상 지저분해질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소문 급수통을 이렇게, 예, 보시면, 자, 한번 보세요. 소문 급수통에 찌꺼기 굉장히 많이 붙었죠. 화분 노란 거, 뭐 이런 또 벌 죽은 애들, 또 그림 보면 화분 찌꺼기입니다. 다리에 묻혔다가 물 먹다가 이렇게 막 흘리고 간 것들이거든요. 이걸 어떻게 청소하느냐? 손가락으로 아무리 해도 안 나갑니다. 자, 그러면 칫솔이 없을 때는 산에서는 산이나 밭이나 이런 데서, 예, 쉽게 구할 수 있는 거, 특히 침엽수림이 저희 밭에는 많거든요. 그래서 이 솔이파리, 솔가지 얘를 가지고 쑥쑥쑥쑥 문지릅니다. 그러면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버리거든요. 깨끗하죠. 예. 그래서 물로 한번 이렇게 세척해 주면 끝입니다. 깔끔합니다. 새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죠. 그리고 이 물은 싹 헹궈서 한번 다시 물을 채워서 여기 꽂으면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얘네는 제일 약분통인데 일매 일갈이 한 건데, 벌이 그렇게 썩 잘 늘어나진 않네요. 자, 여기서 체결. 그러면 뒤집으면 끝입니다. 해서, 자, 물이 올라오는지 한번 보고, 자, 쏙 넣어주면 끝나겠죠. 네. 그래서 조금 단차나는 거 얘로 받쳐주면 끝입니다. 자, 끝입니다. 오늘 소문급수통 깔끔하게 청소하는 야전 필드에서 쓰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겁니다. 화산비차 비빠빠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즐거운 하루 시작합시다.